자, 갑시다. <clears throat> 자, 몇 번 하면 17번 하면 돼? 17번부터 해? 효건아, 몇 번부터 해? 아, 이거 푼 사람 중에서 질문을 해봐요.
저는 일단 19번만.
17번이
19번만 하면 돼? 19번만?
아니, 저는 그거 몰라요.
아, 그래? 야, 이거 푼 사람 없어? 저기, 권한 다 했어?
다, 네, 다.
했다고? 그럼, 아, 그냥 19번만 할까, 그냥? 질문 들어온 것만 할게요. 17번?
21번에 2번으로.
2번에 할게, 그냥 그러면. 17번에 그러면, 애들아, 17번은 그냥 중요해서 할게요. 이거 푼 사람이 별로 없어 보이니까. 야, 같이 봐.
18번 대시 아니야?
18번 할게요. 아, 근데 18번 진짜 많이 했는데, 저거. 봐봐. 얘가 이제 는 10인데, 야, 지금 받은 거 좀, 갖고 있는 거 제발 다 풀어놔. 진짜 부탁인데. 나중에 나와가지고 틀리지 말고. 자, 지금 얘는, 아, 그래도 그림을 그려야겠다. 좀 불편하네. 좀 약간 크네. 얘들아, 이렇게 생겼지, 그치? 이렇게 생겼는데, 자, 기울기가 몇인 친구가 있어요? 야, 3인, 기울기가 3이면서 이 원이랑 접하는 상황이 몇 가지가 있니?
그거지.
두 가지가 있지, 그치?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면서 접하는 상황도 두 가지가 있는 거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시죠, 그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고 기울기가 3인 친구가 이렇게 존재하는데 그들로 둘러싸인 넓이가 이제 K래요. 알겠죠? 자, 그럼 봐봐. 여기가 중심이 0,3이지, 그치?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라고? 루트 10이란 말이야. 그러면 나는 y는 3x 플러스 n이라 잡은 다음에 그냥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뭐다? 자, 루트 10일 때 n을 구해줄 거예요. 그러면 얘들아 3x 마이너스 y는 그냥 일반형으로 바꾼 다음에 누구 사이 거리? 0,3 사이 거리가 몇이면 돼요, 여러분들? 루트 10이면 되잖아. 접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갈게요. 봐봐. 그럼 d는 뭐분의? 루트 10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3 플러스 n이라는 친구가 루트 10이면 돼, 안 돼? 되는 거고, 그치? 그러면 절대값 n-3이 뭐가 되니? 여러분 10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러면 m이 몇 도는 뭐야? 13 또는 마이너스 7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가 13이고 여기가 몇이라는 거야? 마이너스 7이라는 거야. 이해되지? 야, 그런데 봐봐. 문제 보면 얘는 원이 어디 대칭이니? Y축 대칭이지. 애초에 그냥 중심이 Y축에 있기 때문에, 그치? 그러면 기울기 이렇게 때리고 때리면 당연히 이 마름모가 생기는데 이 마름모도 당연히 무슨 축 대칭이야? Y축 대칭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알겠나요? 자, 그럼 봐봐. <clears throat> 그냥 할게. 자, 얘는 기울기가 몇인 거?
자, 마이너스 플러스 n 다시라고 할게요. 알겠지? 그러면 얘도 누구랑 접해? 얘랑 접하는 거잖아. 얘들아, 그렇니?
네.
그러면 자, 3x 플러스 뭐? y 마이너스 n 다시는 0인데 누구 사이 거리? 0,3 사이의 거리가 몇이라고? 루트 10이면 됩니다. 그러면 그때 d는 뭐야? 루트 10분의 절대값 3 마이너스 n 다시가 몇이라 볼 수 있어? 그냥 루트 10이라 볼 수 있고. 그러면 이거 넘겨버린 다음에 하면 자, 3 마이너스 n 다시가 몇이라 볼 수 있지? 10이라 볼 수 있어요. n 다시 몇이에요, 여러분들? 13 또는 여러분 마이너스 7인 거 이해되니 안 되니? 되겠다. 그 똑같이 나온다고 얘들아. 그래서 봐봐. 우리는 대칭관계이기 때문에 야, 이거 말은 뭐라고? 그러면 얘가 수직이겠지, 그치? 그러면 얘들아, 이 하나의 대각선의 길이는 그냥 20인 거 이해돼 안 돼? 그러면 나 이거 구하면 돼요, 이거. 이거는 그냥 교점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자, 얘는 누구예요? y는 3x 마이너스 7이고요. 마이너스 7이니까, 그치? 얘는 누군가요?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3인 거 이해돼 안 돼? 그럼 얘랑 얘랑 교점 구하면 얘 p 구한다. 얘 저거 점 구한다고. 그럼 바로 갈게. 자, 뭐는 6x는 넘기면 20이고 x라는 친구는 몇이야? 3분의 10이죠. 얘들아, 여기가 3분의 10이래, 씨발. 그러면 여기가 3분의 10이면 얘도 몇이야? 3분의 10이지. 우리 대각선 곱한 다음에 뭐로 나누면 돼? 2로 나누면 돼요. 그래서 넓이가 K래. 그러면 3분의 20. 이거 20. 이거 반대편. 그리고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된다고. 그러면 얘랑 얘랑 사라지니까 뭐야? 3분의 몇이에요, 여러분들? 200이 넓인데 거기다 3 곱하면 200이 나옵니다. 알겠죠?
예.
자, 제발. 18번 가볼게. 18번. 자, 우리 말이 빠를 수가 없잖아. 이게 빨리빨리 속전속결로 가야지. 야, 이거 진짜 많이 했다고. 진짜. 너네 동대 그 작년 기출에도 있고요. 진짜 많이 했다고. 얘들아, 얘는 구하는 방식이 뭐라고? 그냥 노가다라고, 노가다. 알겠어? 자, 지금 얘와 얘 존재하는데, 얘들아, 그래도 이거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기출에 안 나오다, 당장 안 나온다고 해도 이걸 못하면 그냥 솔직히 말하면 수학을 못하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2가 되고 1, 2, 3, 4, 5, 6. 여기가 6이라고 하고 1, 2, 3, 4, 5, 6. 여기 6이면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리고 얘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얘가 L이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M이 되는 거지. 그치? 얘들아, 두 친구가 각각의 X축, Y축, 아, 그 뭔 소리야. X축과 만나는 지점이 누구랑 누구래? 여기가 A가 되고 얘가 뭐가 되겠대요? B가 되겠대요. 근데 우리 L과 M의 교점이 누구래? 얘들아, C라지, 그치? 여기는 그냥 Y절편에 같기 때문에 C 0,6에서 만나니 안 만나니? 만나지? 알겠니?
예.
그러면 이 친구 삼각형의 넓이가 존재할 텐데 얘가 밑변이 몇이고 얘들아? 8이라고 높이는 몇이니? 6이지. 둘이 곱한 다음에 2로 나누면 전체 넓이가 몇이야? 24지. 그런데 기울기가 뭐인 친구에 의해서 이제 1인 친구에 의해서 이 넓이가 2등분 되겠다. 그럼 요 정도 될 거 아니야. 알겠니? 그러면 얘는 y는 뭐야? x 플러스 k가 되는데, 아, 이거 0,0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친구의 넓이는 뭐가 돼? 12가 된다고. 전체 넓이가 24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길이는, 여기 좌표는 어디야? 마이너스 k, 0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얘가 x축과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해돼? 그러면 여기에 밑변의 길이는 뭐야? 여기서 얘 빼봐. 몇이야? 6 플러스 k 되는 거 이해되니 안 되니? 되지. 자, 그리고 야, 여기 P라는 친구를 구해야 돼요. 이 P는 누구랑 누구랑 연립하면 돼? 이 노란색이랑 이 Y는 얘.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랑 연립하면 되지, 그치? 그래서 P의 좌표를 구하겠다고. 자, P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넘겨보자. 이쪽으로 넘기면 몇 x가? 2x가. 이 2x가 넘기면 마이너스 k 플러스 6이지, 그치? 그럼 x는 뭐가 돼? 2분의 마이너스 k 플러스 6 되는 거 이해돼, 안 돼? 이해되죠? 자, y라는 친구는 뭐야? 우리 여기다 그냥 넣어보자. 우리 2분의 마이너스 xk 플러스 6을 여기다 넣어보자고. 그러면 2분의 그냥 뭐야? k 플러스 6 되는 거 이해돼, 안 돼? 이해되죠? 그러면 이 친구, 이 노란색의 높이는 뭐야? 얘가 P의 얘 콤마 얘잖아. 그러면 이 친구의 무슨 좌표? Y 좌표가 높이라 볼 수 있어요. 그런가요? 그치? 민서가 대답해주면 안 돼? 자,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2로 나눌 거야. 그게 10이라고. 그러면 얘들아, 얘랑 얘랑 똑같은 게 있지? 2분의 뭐야? K 플러스 6의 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 곱하기 뭐? 2분의 1이 여러분들 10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 넘겨버리면 K 플러스 6의 제곱이라는 친구 몇이라 볼 수 있지? 48이라 볼 수 있고, 그냥 K 플러스 6은 뭐예요? 뿔마? 4루트 3이라 볼 수 있는 거야. 그치? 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마이너스 K는 얘와 얘 사이여야 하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지금 이 넘기면 이 새끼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루트 3이면 너무 앞으로 가요. 알겠어요? 이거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면 앞에 있잖아. 그래서 여기 플러스 해야 돼요, 여러분. 이 뿔마에서. 이해되죠? 그래서 이 친구의 직선의 방정식은 뭐라 볼 수 있어? 아니라 이거 넘길게. X 마이너스 y 이거 무엇이야? 마이너스 6 플러스 4루트 3은 0이라고 얘기할 수 있니 없니? 있지. 근데 얘와 누구 사이에 또 거리를 구하래. 원점 사이의 거리를 쳐 구해버리래. 알겠니? 그러면 구하면 몇이야? 그때 d는 <clears throat> 루트 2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6 플러스 4루트 3이지, 그치? 얘들아, 이거 양수야 음수야? 안에 있는 거? 음수야. 이게 안에 있는 게 자체가, 그치? 그래서 뭐가 붙어야 돼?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와야 돼요, 이렇게. 이해되죠? 자, 그러면 얘분의 얘 뭐야? 3루트 2가 되고 얘분의 얘 몇이야? 마이너스 2루트 6 되는 거 이해돼 안 돼? 되죠? 얘가 그 문제에서 구하라는 그 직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거 그냥 양수.
이거? 이거 들어가면, 에?
양수예요.
아, 양수네. 아! 미친 새끼 루트 36이잖아! 미안해. 그러면 양수네요, 여러분들. 자, 바로 가보자. 루트 2분의 마이너스 6 플러스 2루트 3이지, 그치? 그럼, 아, 4루트 3.
4루트
좋아요. 그럼 얘랑 얘랑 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3루트 2, 얘랑 얘랑 하면 2루트 6 되죠, 그쵸?
2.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얘입니다.
네.
얘네 진짜 제발 이 정도 너무 기본적인 문제인데 당황하면 못 풀어요, 이거. 알겠죠? 자, 그래서 19번 가볼게요, 19번. 19번 봅시다. 야, 이거 진짜 나오면 당황해서 못 푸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나오면 진짜 잘 먹겠습니다 하고 받아먹었어요. 자, 보세요! 야, 이거 푼 사람.
고쳤어요.
고쳤다고? 동윤이. 그래.
태민이도 풀었어.
네, 풀었다고. 야, 봐봐. 그래도 한 번만 확신을 갖자. 봐봐. 여기 3이죠, 그쵸? 여기 5죠. 얘들아, 봐봐. 근데 이 새끼들 지금 A, B, C, D, A, B, A, D, C, B 다 움직이지, 그치? A, B, C, D 다 움직이고 뭐도 움직여? 심지어? P도 움직이지, 그치? 그럼 여기가 A라고 하고 얘를 뭐라고 하고? D라고 하고 얘 C라고 하고 그리고 얘를 이제 B라고 할 거잖아, 그치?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점을 뭐라고 할 거야? 그냥 P라고 할 거예요. 근데 지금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되죠, 그쵸? 자, 그럼 봐봐. 여러분 보세요. 아유, 태민 화이팅! 그럼 얘 A, B라 잡으면 얘들아 펼치는 게 목적이야. 알겠니? 펼쳐버릴 거야. 이제 5지. 얘를 원점이라 잡을게, 얘들아. 그리고 얘를 X축이라 잡을 거예요. 얘 무슨 축이야? Y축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얘들아 얘라는 친구를 우선 하나 펼치기 위해서 얘를 P라는 친구를 X는 5에 대해서 대칭이동 시킬 거예요. A, 대칭이동. 그러면 얘가 어디가 되겠어? 이 점이 되는 거 보여요? 안 보여? 보이지? 그럼 얘가 몇 콤 몇이야, 얘들아? 마이너스, 10, 10. 10 마이너스 A, B가 돼요. 왜냐면 얘랑 얘랑 X의 좌표를 더한 다음에 2로 나눈 게 5가 돼야 돼. 대칭이기 때문에. 그런가요? 그래서 얘 대신 나 얘 쓸 거예요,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리고 얘를 또 뭐에 대해서 대칭이동 시킬 거야? 이 y는 3. y는 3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p는, 그냥 p라고 하지 말고 그냥 좌표라고 쓸게요. 너무 많아서. 그러면 얘라는 친구를 이 y는 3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a, 6-b가 되지, 그치?
네.
얘랑 얘랑 더해가지고 2로 나누면 3이 나와야 한다고. 그래서 얘 대신 얘를 쓸 거예요, 여러분들. 알겠지? 점점 펴지죠, 그쵸? 야, 그럼 봐봐, 봐봐, 봐봐!
야, 뭐랑 뭐를? 얘랑 얘를 뭐에 대해서? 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얘랑 얘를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그러면 뭐야? 얘가 되고 얘는 얘가 되고 얘는 뭐가 돼? 얘가 되지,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얘는 그냥 얘를 X축 대칭하면 돼요. X 대칭. 그럼 몇이야? 자, 10-A, 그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제 10-A, 마이너스 B 되는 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바뀌었어요. 그러면 얘라는 친구도 또 뭐에 대해서? 아, 좀 약간 작게 할까? 여기 정도? 아, 보여야 할 거 아니야. 그래도 <laughs> 얘가 몇 칸 몇이야? 그러면 얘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뭐야?
마이너스 A, 6 마이너스
마이너스 a, 6 마이너스 b가 되죠. 그쵸? 그래서 얘 대신 얘를, 얘 대신 얘를 썼어요. 여러분 그냥 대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로 바뀌었어. 그럼 뭐 하면 돼? 그냥 도 하면 되는데 얘 지금 빼면 사라져요, 여러분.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아! 방금 꼈는데. 아, 밑에 뿌리에서 부러졌네? 잠시만. 아우, 아까워. 자, 봐봐. 얘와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거야. 그럼 루트 뭐야? 얘들아, 그냥 빼면 100이지, 그냥, 그치? 제곱하면. 그다음 빼면 b가 또 사라져요. 그럼 몇이야? 36이 루트 136 되는 거 이해돼, 안 돼? 이해되죠, 그쵸? 그래서 이거 뭐 풀면 몇이지?
2루트
2루트 34인가요, 그쵸? 이거 나오면 맞아야 돼!
파이팅!
화이팅!
근데 저런 문제 무조건 A랑 B가 다 사라져요.
그거 안 사라지면 못 풀어요. 응.
안 사라지는 팀 찾아가는
찾아가. 응.
P가 AB 직선 AB 위에 있다 하고
잘생겼으면 찾아가.
응.
A는 B를 펼쳐내잖아요.
A와 B.
를 펼쳐서 그러니까 A P가 아무튼 AP랑 PB가 최소가 되니까 AB 위에 직선 AB 위에 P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응.
맞지?
그래도 그냥 어쨌든 그런 제한 조건 말고 그냥 뭐 그냥 다 펼쳐버려가지고 그냥 해도 나온다 이거지. 무조건 저렇게 나와야 돼. 자, 21번 가볼게요. 알겠죠? 야, 이거 지금 고쳐요. 아까 전에 그 했던 사람은 웬만하면 같이 하던 거 풀어보시고 고쳐요, 여러분들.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21번 보면, 야, 이거 집합 오랜만에 한다, 이. 자, 21번 보면 나오면 맞아야 돼. 잘 안 나오, 요즘 추세에 잘 안 나오는데. 자, 얘는 A라는 친구는 뭐래? 야, fx는 뭐라니? 합이고. 야, gx는 모든 원소의 뭐래요? 곱이래요. 알겠지? 야, 태민아, 너 부분집합 배웠어?
집합이요?
안 배웠어?
아니.
학교에서 안 배워?
네, 저 안 물어봤어요.
레전드네.
화이팅! 너무 졸려한다. 자, 봐봐. A라는 친구는 뭐니?
27
27은 지금 약수지, 그치? 양이 약수야. 그럼 뭐야? 1, 3, 9, 27 되는 거 이해돼, 안 돼?
1 3 9
이해되죠? 자, 그런데 봐봐. 야, 우리 가는 뭐냐면, 자, 모든 부분집합을 A1부터 어디까지라고 하지? A 15까지 하죠, 여러분들.
20
왜냐면 공집합 제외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여기 부분집합에 공집합 제외하면 2의 4제곱 마이너스 1이어서 15라고 알겠지? 그러면 이 뜻은 모든 부분집합의 원소의 각각의 합을 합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따로따로 하면 병신이라고 알겠지? 그러면 그 과정 속에서 뭐를? 1을 몇 번 더 하는지. 그러니까 1을 뭐로 하는? 1을 가지는 집합의 수.
아니면
집합의 수는 몇이야? 1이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얘가 이제 2의 세제곱이라고 볼 수 있어요.
2의 세제곱
도현이 이해 안 된다. 아, 1이 들어왔잖아. 1이 이미 들어오고 이제 3, 9, 27이라고.
들락달락
들락날락 하니까. 그러면 3을 가지는 집합의 수도 몇 개예요, 여러분들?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이야. 도현아 봐라. 뭐 9를 가지는 집합의 수도 뭐야? 2의 세제곱이고 27을 갖고 있는 집합의 수도 몇 개야, 여러분들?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이에요.
2의 세제곱
그러면 1은 8번, 2도 8번, 9도 8번, 27도 8번 더해지는 상황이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봐봐. 자, 1도, 3도, 9도, 27도 몇 번?
2의 세제곱
8번 더 한다고. 이해되죠? 자, 그러면 얘는 40이지, 그치?
300.
40이고 얘는 그러면 32입니다. 320, 320. 알겠죠? 자, 그럼 봐봐. 야, 나는 끝났는데, 야, 나는 어쨌든 그냥 그 모든 원소를 다 뭐 하자는 거야? 다 부분집합의 원소를 다? 이번에는 곱하자는 거지, 그치? 얘들아, 그렇니?
네.
얘들아, 그럼 봐봐. 똑같아, 똑같아. 그 과정에서 1을 몇 번 곱하는 거야? 8번 곱하는 거도 3은 8번 곱하는 거고 9를 8번 곱하는 거고 27을 8번 곱하는 거라고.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봐봐. 이거 뭐야? 1을 8번 곱한다고, 얘들아. 거듭제곱이라고, 알겠니?
네.
자, 3을 몇 번 곱하겠다고?
8번.
3을 8번 곱하고 9를 8번 곱하고 27도 8번 곱하겠다고. 그래서 뭐로 묶어야 돼? 지수를 8로 묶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8
그럼 뭐야?
1 곱하기 3 곱하기
1 곱하기 3 곱하기 9 곱하기 27에 뭐예요?
8
8제곱이지, 그치? 그러면 얘는 뭐지?
3의 6제곱 곱하기
3의 6제곱 곱하기 8제곱이지, 그치? 3의 몇 제곱이야?
48
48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B는 뭐가 되니? B는 48 되지, 그치?
48
48 되고 A는 몇이 되는 거야?
320.
320이 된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해돼?
네.
이해되지, 그치? 그래서 그렇게 되고요. 자, 2번을 보면 얘들아, 2번을 여기다 할게. 그냥 2번을 여기다 할게요. 자, 얘들아, 합집합이 뭐가 되니?
전체죠.
아, 근데 우리 전체가 뭐래? 문제에서 2번은?
12의 0
야, 이거 지워, 아, 이거, 얘가 곱하기 8은 320이라고, 얘가 A라고요, 여러분들. 그치? 그래서 첫 번째 보면, 얘들아, 이거 진짜 잘 봐야 돼. 전체가 뭐냐면 1, 2, 자, 약수니까 3, 4, 6, 12가 되지, 그치?
3, 4, 6
알겠나요? 자, 이 친구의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집합을 A와 B라고 하는데, 가는 A 합집합 B가 뭐가 되고? 전체가 되고요. 자, A 차집합 B를 냈더니 A가 나왔대. 그럼 이 뜻이 뭐지?
서로
얘가 서로소라는 거야, 그치? 공통되는 부분이 없어야지 겹치는 걸 빼가지고 변함이 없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얘를 보면 봐봐. 얘를 보면 A가 여기 있고 B가 어딨니? 여기 있는 건데, 그치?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아, 이것도 필요도 없지. 왜냐면 둘이 뭐 한 게?
합집합이
합집합이 전체인 상황이잖아, 그치? 얘들아, 그렇니? 아, 그럼 봐봐. 야야야. 우리 싹 다 더하면 몇이야, 이거 싹 다 더하면? 28 되는 거 이해돼, 안 돼? 그럼 선생님이 그냥 편의상 지금 나에서 얘기하는 게 뭐래?
F
자, FA 곱하기 뭐? FB라는 친구가 뭐래, 얘들아? 147이지, 그치? 그럼 선생님이 그냥 여기를 X로 잡을게요. 그럼 나 뭐를 X로 잡은 거야? 이 A의 원소의 합을 X로 잡았지, 그치? 그럼 여기 X로 잡으면 우리 전체 더한 게 28인데 둘이 합집합한 게 전체래. 그러면 얘는 자연스레 28-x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있는 거지, 그치? 당연히 그렇니? 얘랑 얘랑 더한 거는 28이어야 한다고. 그러면 얘 x라고 하면 뒤에 있는 게 자동적으로 28-x가 이제 147이 됩니다. 알겠나요?
네.
자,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으로 넘기면 뭐가 돼? X제곱 마이너스 28x 플러스 147이라는 친구 몇이라 볼 수 있어?
0
0이라 볼 수 있고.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되니?
21이랑 7
x-21 그리고 x-7 되는 거 이해돼 안 돼? 이해되죠? 자, 그러면 a가 몇이라는 거야? 7이라는 거지, 그치? 7 또는 21인데, 오케이? 자, 그러니까 7일 때 해주면 그냥 뭐 하면 될까?
0
그냥 얘들아, 그냥 a가 7이면 FB는 뭐가 되고?
21
21 되지, 그치? 21 되는 거 이해되죠?
네.
자, 그리고 A가 21이면 반대로 FA는 B는 뭐가 되는 거야?
7
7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우리는 이거 한번 구해준 다음에 곱하기 뭐 하면 돼? 그냥 2 하면 돼요. 봐봐. 7이 좀 간단하잖아, 얘들아. 봐봐. 7. 원수 중에서 더해가지고 7 나오는 거 뭐야?
1 더하기 6
1, 6. 또 3, 4.
3 더하기 4
또 1, 2, 4지, 그치?
1, 2, 4
몇 개 있어?
3
3개 있지? 3 곱하기 뭐? 2 하면 된다고. 대칭이기 때문에. 알겠죠? A가 지금 이 집합을 가지면 1이랑 6, 3, 4, 1, 2, 4 가지면 B는 나머지 다 가져도 되는데 얘이면 B가 반대인 상황이기 때문에 곱하기 2 하면 된다고. 이해되죠? 그래서 이거는 좀 그래도 중요한 문제였어요.